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왼쪽, 중앙, 오른쪽. 우리 방효린 배우님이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시던 공민정 배우님입니다. 네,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도 오늘 드레스 착장도 화이트로 너무나 멋지십니다. 사랑의 하트도 우측 중앙 왼쪽 순으로 자연스럽게 시선을 맞춰주시면서 부탁을 드릴까요? 늑대가 사라진 밤에서 이혼을 앞둔 부부의 현실 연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짧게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방효린 배우가 너무 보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전했는데 어떠세요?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네, 저도 너무 좋아하는 배우분인데 고맙네요, 너무 오늘.
<laughs> 고맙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셨고, 우리 연기대상 참석하신 소감 기분은 어떠신가요?
제가 사실 지금 1년 동안 육아를 하고 네, 이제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쁘게 분칠도 하고 옷도 입고 네, 기분 좋게 왔습니다.
네, 올해 초에 또 득녀하신 걸 다시 한번 좀 축하드리고, 지금 아이는 그러면 지금 어디?
지금 아빠가 네, 집에서 <laughs> 잘 케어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실시간 또 네이버 TV 또 생방송 중이니까 우리 집에 있는 아빠와 아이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영상 편지.
<laughs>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 고마워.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그 가족 덕분에 오늘 또 수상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공민정 배우님 함께 만나봤습니다.